유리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그럼 유리함수가 무엇이냐? Y는 에프엑스에서 그 에프엑스라는 식이 유리식일 때 그 함수를 우리는 유리함수라고 합니다. <coughs> 일반적으로 전체적인 유리함수 안에 다항함수와 다항함수가 아닌 분수함수를 우리는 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분수식으로 나타내어진 유리함수를 우리는 분수함수라고 하고, 이번 단원에서는 분수식으로 나타내어진 유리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형태가 되겠죠. 유리함수의 정의역에서는 따로 정의역이 주어지지 않을 때는 분모가 영이 되지 않도록 하는 모든 실수의 집합을 우리는 정의역으로 합니다. 분모가 영이 되면 정의되지 않잖아요. 유리함수는 어떻게 생겼습니까? Y는 x분의 k라는 형태로 되어 있고, 이 아이를 우리는 기본형이라 이야기합니다. 기본형. 이 아이가 기본형이 되겠죠. 다시 기본형으로 와서 기본적인 유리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역은 분모 영 되는 걸 제외한 모든 실수가 될 것이고, 그 아이를 배치를 해보면 x가 제로일 때 y가 제로가 되는 것만 제외하면 모든 실수가 됩니다. 점근선은 얘네들을 자세히 보시면 x가 일일 때 일이고, 네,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이다. 누구? Y는 x분의 일이라는 함수에 대해서 y는 마이너스 x분의 일, 즉 x분의 마이너스 일이라는 함수를 보면 x가 일일 때 마이너스 일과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일이라는 값을 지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점근선, 한없이 가까이에 오는 직선이 있는데 그게 바로 x축과 y축의 값이 됩니다. 그래서 x equal 제로, x축은 y는 제로이고 y축은 x equal 제로라는 점근선이 되는 거죠. 대칭성, 원점 및 두 직선 y는 x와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하는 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원점이 여기다, 그쵸? 원점 대칭함수 요렇게 요렇게 같은 값을 가지게 됩니다. 점대칭이라고 하는 것은 점대칭. 점대칭에 대한 중요한 성질은 뭐죠? 예, 중점이다. 그쵸? 중점. 그 말은 다시 말해서 이등분 점이다 라고 하는 거, 예, 알아두시면 되겠고, y는 x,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얘는 대칭입니다. 이렇게 해서 둘이 이렇게 포개지고, 이렇게 y는 마이너스 x에 둘이 이렇게 포개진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어, 큰 특징이 x가 양수일 때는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이 그려집니다. Y는 x분의 일이라는 함수, 얘가 양수일 때 직접 그려보면 음, 일일 때 일, 이일 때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일 때 이가 되어서 이렇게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일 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때 이가 되는 이렇게 되는 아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럼 반대로 y는 x분의 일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있는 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이 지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다. <clears throat> 외워야 됩니다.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어떻게? 원점에서부터 점점 멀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 그게 유리함수의 기본적인 특징이다. Remark를 보시면 곡선 위에 있는 점이 어떤 직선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이 직선을 이 곡선의 점근선, 점점 가까이 오는 선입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p분의 k 더하기 q는 뭐가 될까요? 표준형이 됩니다. 표준형. 그 기본형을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유리함수 y는 엑스 마이너스 p분의 k 더하기 q라는 그래프는 y는, y는 x분의 k라는 함수의 예, 기본형의 표준형 형태라고 그랬고 <clears throat> 이 기본형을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한 형태의 그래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기본형에서 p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p를 제외한 모든 실수고 치역은 q를 제외한 모든 실수가 될 것이고 점근선은 x equal p와 x equal q, 여기 있던 x equal 제로가 예, 여기서 p만큼 이렇게 평행이동했으니까 x equal p가 되는 것이고 y equal 제로라는 아이가 이렇게 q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y equal q가 되고 그 아이는 p, q에 대해서 점대칭이 된다라는 사실이죠. 그쵸? 사실이다. 평행이동한 형태가 되고 cx 플러스 d분의 ax 플러스 b가 뭐가 될까요? 일반형이 됩니다. 그 일반형 형태는 항상 어떻게 나타낸다? 이렇게 표준형 형태로 그 아이의 정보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되었다는 정보를 할 수 있도록 일반형은 반드시 이렇게 몫과 나머지인 일반형의 형태로 표현해야 한다. 표준형의 형태로 표현해야 한다는 것. 일반형 cx 플러스 d 분의 ax 플러스 b는 예, 표준형으로 바꾸어라 라고 했죠. ax 플러스 b를 cx 플러스 d로 나누었을 때의 몫과 나머지를 구한 다음에 몫은 여기에 나머지는 여기에 고쳐 쓰시면 되겠다.
되겠죠? 음. 여기에서 어, 일반형일 때 점근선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Cx 플러스 d분의 ax 플러스 b라고 했을 때 음, c가 영이 아니고 ad 마이너스 bc가 영이면 ad 마이너스 bc가 영이면 a 대 b와 c 대 d의 값이 같으므로 같으므로 얘네들은 약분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약분. 얘네들의 비나 얘네들의 비가 서로 같다는 것은, 자, 같다는 것은 음. 얘네들을 비례상수 k로 나타내면 a는 bk, c는 dk가 되어서 음. 음, 어, bk 더하기 b, ck, dk, x, x 더하기 d가 되어서 kx 플러스 일분의 네, kx 플러스 일 이런 형태가 되고 얘가 약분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돼요? 음. 그러면 어, 얘는 이러한 상수함수가 될 수 있다. 약분이 가능해진다라는 사실이고, 음. 어, C가 제로이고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가 영이 아니면 얘는 상수의 형태니까 일 차 함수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음. C가 영이면 얘가 영이 되는 형태니까 이렇게 생긴 일 차 함수가 되겠죠. 그쵸? 일 차 함수가 되겠다. 어, 문제를 풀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얘가 이렇게 일반형 형태죠. 일반형 형태일 때 먼저 저 아이를 표준형으로 바꿔야겠다. 먼저 y는 x 플러스 이분의 x 플러스 이분의 음, 삼 배의 x 플러스 이 하면 플러스 육이 들어갔으니까 마이너스 이를 해주고 어, 삼 더하기 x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가 음수니까 우리는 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의 그림이 그려진다는 것과 x equal 마이너스 이와 y equal 삼이라는 점근선을 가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x, 여기가 y, 여기에서 x equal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 삼만큼 이렇게 이동하면 마이너스 이, 삼에 대해서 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을 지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이 아이의 x에 영을 대입해보면 <clears throat> 이가 지남으로 얘는 여기에서 요렇게 음, x에 영을 대입하면 이가 되므로 이렇게 지나는 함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에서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이에 대한 치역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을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clears throat> 삼 플러스 마삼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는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이가 되겠죠. 그래서 그때 이 값이 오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가 오다 이 말이죠. 마이너스 이라고 하면 마이너스 이라고 하면 이쪽에 끝없는 값일 때 무한대죠. 그래서 치역의 값은 y는 오보다 작습니다. 이거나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x equal 이를 대입하면 <clears throat> 마이너스 삼일 땐 등호가 있었으니까 등호가 들어가야겠다. 그쵸? 여기서부터 이렇게 끝까지니까 예. 오보다 크거나 같거나 음, x equal 이를 대입하면 y는 삼 플러스 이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삼 플러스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고 이분의 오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가 이분의 오. 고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작거나 같은 치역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여기서 또 이만큼 이렇게 되는 아이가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이만큼 되는 아이가 되겠죠. 그쵸? 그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거꾸로 이제 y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y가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y가 일이다. <clears throat> Y가 일이다 라고 하면 삼 플러스 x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가 되고 x 플러스 이분의 이가 이가 되면서 x 플러스 이는 일이 되고 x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어딘가에 예, 마이너스 일이 있어서 거기에 일이 값이 되고 그거보다 쭉 작아진다는 거죠. 그쵸? 음. 그렇게 되면 x의 값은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x의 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그 다음에 y가 사라고 하면 사. 여기 어딘가에 사가 있을 것이고 그거보다 쭉 큰 값을 원했죠. 사라고 하면 삼 플러스 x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분의 이가 일, 마이너스 일, 어, 이는 마이너스 이는 x 플러스 이가 되어서 x는 영이 되겠죠. x는 영. 응? 이상한데. Y가 사라고 하면 더 작아져야 되는데 삼 플러스 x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 y가 이렇게 오면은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일이고 그걸 플러스 이렇게 됐고 되면 음, 여기 너무 아, 그렇죠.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여기에 여기에 어, 여기에 마이너스 사가 이렇게 생겨서 그때의 값이 사가 된다는 거죠. 사보다 큰 쪽은 어디? 얘가 이렇게 가는 아이니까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고 y의 값이 어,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이렇게 된다. 누가? 아, x가 x가. 그래서 y가 어, 일보다 작거나 같고 사보다 크거나 같은 그때 이 정의역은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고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x가 x가 이렇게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요 범위가 되겠죠. 그렇죠? 요 범위, 요것과 요거 요렇게 되겠다. 예. 사보다 큰 구간은 이만큼이고 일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은 요만큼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다. 그죠? 되겠죠? 할 수 있습니다.
어, x 플러스 c분의 ax 플러스 b의 그래프 오른쪽과 같을 때, 그래프가 주어졌을 때 그 식의 값을 구하라는 거죠. 어, 이렇게 일반형이 있을 때 분모가 영 되는 값, 그게 x의 점근선이고 x equal 마이너스 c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x의 점근선 여기에서 어, 마이너스 이라고 하죠. 그쵸? X가 마이너스 이. 그래서 c 값은 이가 되는 것이고, 어, x를 무한대로 보냈을 때, 예, 즉 일분의 a라고 하는 아이가 y의 점근선이 되고, y의 점근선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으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리고 이 아이의 주어진 식은 여기에서 제 제로, 제로의 원점을 지난다라고 했으니까 제 제로를 대입하면 제로는 제로 플러스 c 분의 a 곱하기 제로 플러스 b가 되고, 음, b 값이 제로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 b는 제로, c 값은 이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쵸? 유리함수의 그래프의 대칭성 y는 x 마이너스 이분의 x의 그래프가 두 직선에 대해서 각각 대칭이다 라고 했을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먼저 표준형으로 바꿔보면 y는 x 마이너스 이분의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가 되고 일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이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점 이 콤마 일에 대해서 대칭이면서 k가 이인 양수니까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을 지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그림을 그려보면 x와 y 중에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일만큼, 여기에서 일, 사분면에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고 x equal 영을 대입하면 영을 지난다는 사실에 의해서 얘가 이렇게 삼, 사분면을 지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얘가 지금 이야기하는 대칭성이 뭐냐? 어, 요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이 되는 y는 x 플러스 a라는 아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면서 이 콤마 일을 지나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다. 즉 얘네들은 모두 다 점, 대칭점인 이 콤마 일을 지난다는 거죠. 그쵸? 지난다는 말은 대입하면 된다. 일은 이 플러스 a가 되고 a 값은 마이너스 일이다. 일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b고 b 값은 삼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 더하기 b의 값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 되어서 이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거죠. <clears throat> 다음 유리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관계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이 아이의 표준형으로 바꿔야겠죠. Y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 되어서 어, 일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삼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얘는 일 콤마 일에 대해서 대칭이고 점근선이 x equal 일과 y equal 일을 가지며 k 값이 삼이 되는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을 지나는 직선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m의 엑스 마이너스 일에 일 마이너스 y equal 제로가 되어서 얘는 m 값에 관계없이 일 콤마 일의 고정점을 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로 x, y에 대해서 x equal 일과 y equal 일에 대해서 일 사분면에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고 x equal 일을 대입하면 x 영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니까 이렇게 되면서 일 콤마 일일 때 일 콤마 일일 때 만나지 않는다는 것은 어떻게 만나야 되냐면 얘가 기울기가 영일 때 m이 제로일 때 점근선이니까 만나지 않습니다.
m이 음수일 때 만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m이 양수라고 하면 얘가 반드시 이렇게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어, 만나지 않도록 하는 n값의 범위는 m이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 문제에서 중요한 것은 이 아이가 표준형으로 먼저 바꿔줄 수 있어야겠고, 두 번째, 얘는 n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고정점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그 고정점에 의해서 이 아이를 평행이동시켜 보는 것이다. m이 제로일 때, m이 음수일 때, m이 양수일 때 이렇게 움직여 보면 그 아이가 어디서 만나는지 만나지 않는지에 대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유리함수의 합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유리함수의 합성에 대해서 알아보면 이 아이는 뭐다? 규칙성 찾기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규칙성 찾기. 그래서 몇 개를 해보면 이 아이가 어떠한 값을 가지는지에 대해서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에프투라는 것은 f of f의 함수니까 여기에 x를 대입해보면 f의 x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이렇게 되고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가 되고 곱하기 일 마이너스 x 곱하기 일 마이너스 x를 이렇게 분모 분자에 곱하면 일 마이너스 x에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되고 얘가 이렇게 없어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아빠?
그러면 이 아이가 어떻게 되느냐, x분의 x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다. 그쵸?
내가 이거 못 해놨는데.
f의 삼을 보면 얘는 f의
유튜브에서
에프투엑스하고 똑같고 f의 에프투엑스가 x분의 x 마이너스 일이면 일 마이너스 음, x 자리에 x분의 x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고 분자의 일이다. 어, 분모 분자에 x를 이렇게 곱하면 여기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분의 x가 되고 얘가 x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에프 삼의 x는 x가 되는 항등식이 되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래서 f의 백 x라는 것은 f의 구십구 x에다가 어, f의 구십구의 f가 되는 거니까 f의 구십구는 삼의 배수라서 에프엑스 항등함수가 되고 얘는 그냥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니,
되겠죠?
아니,
어, 얘는 에프 원이 아까 일 마이너스 x분의 일이라 그랬죠.
깨야 나와라 이거.
그래서 에프 투 엑스가 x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에프 삼의 x가 삼이 되어서 이렇게 순환구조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소리 안 들린다고?
x 되겠죠? 어, 유리함수의 역함수. 음, 유리함수가 일 대일 대응이라는 함수였죠. 그쵸? 일 대일 대응이었으니까 이 아이가 역함수가 존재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유리함수를 만났을 때 어떻게? x의 점근선 이렇게 y의 점근선이 된다는 사실. 어, 이렇게 일반형일 때 점근선을 빨리 구하는 방법이 저렇게 됩니다. 일 대일 대응인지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유리함수는 어, 점근선의 교점을 제외한 모든 곳에서 일 대일 대응함수입니다. 그래서 역함수가 존재하겠죠. 그쵸? 그래서 역함수는 어떻게 구하느냐? 먼저 이 아이를 x에 대해서 풀어줘도 되고 아니면 xy 자리를 바꿉니다. x와 y의 자리를 바꾸어라. 그럼 x는 cy 플러스 d분의 ay 플러스 b가 되고 cxy 더하기 dx는 ay 더하기 b 이렇게 되겠죠.
Y는 하고 펴야 되는데 해야 되니까 씨엑스 마이너스 a의 y는 마이너스 dx 플러스 b가 되고 y는 씨엑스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dx 플러스 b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러면 뭐죠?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여기에 있는 대각선만 자리 바꾸고 부호 바꾸고 자리 바꾸고 부호 바꾼 형태가 바로 유리함수의 역함수 형태가 되겠다. 얘네들 자리 바꾸고 부호 바꾸고 자리 바꾸고 부호 바꾸고 자리 바꾸고 부호 바꾸고 자리 바꾸고 부호 바꾸고 유리함수의 역함수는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알겠죠? 정석적으로 역함수를 구하는 방법은 이렇게 엑스와이 자리를 바꾼 상태에서 y는 에프엑스 형태로 이렇게 나타내게 되는 것이고, 그 아이의 정석적인 방법을 구해보면 이렇게 이쪽 부분에 있는 아이를 자리 바꾸고 부호 바꾸고 자리 바꾸고 부호 바꾸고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의 함수가 다음 성립할 때 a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습니다. 역함수와 그 함수가 서로 같다라고 했죠. 그래서 f라는 함수와 f의 역함수를 구해보면 엑스 마이너스 a분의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되고, 자리 바꾸고 부호 바꾸면 x ax 플러스 일 이랑 자리 바꾸고 부호 바꾸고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고로 a 값은 이가 되는 것을 쉽고 빠르게 찾을 수가 있겠죠. 그쵸? 네. 다양한 문제들이 또 있습니다. 밑에 있는 유제와 중단원 문제도 있으니까 충분히 문제를 풀어보시고 이해가 잘 안되면 다시 질문하시기 바랍니다.